숫자의 기원을 찾아서. 문자보다 오래된 언어. 수학의 기원은 고대 그리스가 아니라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. 인류는 문자를 발명하기 전 약 5000년 전부터 숫자를 사용해왔다. 숫자의 시작이 명확하지 않은 이유도 이처럼 오래되었기 때문이다. 연구자들은 자국이 새겨진 고대의 뼈에서 숫자의 흔적을 발견했다. 이 발견은 숫자의 기원이 선사시대까지 올라간다는 증거가 되었다. 오늘날에도 학자들은 원시 사회에서의 숫자 사용을 조사하고 있다. 현대인은 숫자를 자연스럽게 이해하지만 이는 보편적이지 않다. 어떤 원시 부족은 하나와 둘 이후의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다. 그들은 이 이상을 세지 못하며 숫자 감각이 거의 발달되지 않았다. 숫자는 인간 문명보다 오래된 가장 원초적인 사고의 도구인 셈이다.